아우, 배야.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 로맨스, 일어나봐. 나 배가 너무 아프다고.
어, 어. 그러게. 누가 라면 다섯 개나 먹으래?
으, 으, 라면 때문이 아니라고. 아기가, 아기가 나올 것 같아.
뭐? 아기가 나온다고? 지금? 아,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지? 아, 맞다. 진우야, 미라 아기가 나올 것 같아. 어떡하면 좋지? 그걸 왜 나한테 전화해? 병원에 가야지. 루미랑 조이한테 연락할게. 병원에서 보자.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이건 다 너 때문이야! 이! 아! 미라! 내 얼굴만은 안 돼! 으! 미라, 그만! 그만!
사모님, 진정하세요. 이러다간 남편분 머리 다 빠지겠어요. 남편분은 여기서 기다려주세요. 로맨스, 미라는? 미라는 어딨는데?
지금 아기 낳고 있어. 야, 너 머리가 왜 그래? 새로운 스타일이야? <laughs> 머리카락은 다 뜯겼고 옷은 잠옷바람이네. <laughs> 웃지 마! 지금 내 인생에서 가장 진지한 순간이야.
산모님, 조금만 더 힘주세요. 그렇지, 잘하고 계십니다. 조금만 더. 예!
아기가 태어났나 봐.
남편분, 어느 분이 남편이시죠?
저리 가! 제가 아기 아빠예요. 세상에, 쌍둥이였어? 이렇게 작고 예쁘다니. 제발 성격은 미라 닮아라. 뭐? 내 성격이 뭐 어때서? 매력 덩어리지. 그렇지? 까꿍! 아빠 닮아야 돼. 로맨스, 쌍둥이니까 아기 한 명은 나 주면 안 될까? 내가 잘 키워줄게. 뭐? 웃기지 마, 베이비!
다들 와줘서 고마워. 진짜 꿈만 같아. 자, 이거 받아. 풍선이야. 이건 아기 선물. 아기 옷이랑 쪽쪽이야.
루미, 조이, 고마워. 로맨스, 미라, 잘 챙겨라. 울게 만들면 가만 안 둬. 가만 안 두면 어쩔 건데? 그만둬. 오늘처럼 기분 좋은 날 싸우기나 하고 이제 아빠가 됐는데 아기한테 부끄럽지도 않니? 어, 그, 그래. 아, 그, 그, 그렇지.
근데 저 둘이서 애기들 잘 돌볼 수 있으려나? 쌍둥이는 진짜 힘들다던데. 벌써 분유 먹을 시간인가? 엄마가 간다. 빛나야, 조금만 기다려. 자자, 우리 빛나도 먹을까?
아, 아, 피곤해.
아기들이 한 시간마다 깨서 잠을 잘 수가 없네. 아, 짜증나. 누구는 잠도 못 자고 있는데 아주 그냥 세상 편하게 자네. 로맨스, 로맨스. 이번엔 당신 차례야. 로맨스! 이름만 로맨스지 행동은 완전 짜증이잖아. 어, 어. 나 불렀어? 그래, 불렀다. 당신 차례야. 어? 벌써 내 차례야? 어, 어. 아빠가 간다. 어, 어, 어떡하지? 누굴 먼저 돌봐야 되는 거야? 어, 괜찮아, 괜찮아. 뚝.
Oh my god.
으악! 이게 무슨 냄새야? 으, 우리 쌍둥이들 응가했구나. 엉덩이 씻으러 갈까? 우리 아가들 시원하지? 소다팝 소다팝 내 맘에 소다팝. 어, 어, 피곤해. 얼른 자야지. 어. 우리 빛나랑 별이는 아직도 잠을 안 자네. 그게 우릴 닮아서 그런가 봐. 우리 둘 다 말 많고 끈질기잖아. 인정. 근데 진짜 힘들다. 이제는 아기 울음소리가 음악처럼 들리는데? 나도 그래. 첫날은 두려웠는데 오늘은 진짜 가족이 된 기분이야. 세상에서 제일 힘든 하루였는데 동시에 제일 행복한 하루야. 나도. 우리 잘 버티고 있는 거지?
<laughs> 근데 네 얼굴 완전 대박이다. <laughs> 뭐가? 다크서클 말이야. <laughs> 너도 마찬가지거든. <laughs>